할렐루야. 어, 반갑습니다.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여러분. 아, 오늘도 여러분들의 일과 속에서 이렇게 산마루무지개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오늘 어, 여러분들에게 목사님이 소개할 간증 제목은 마귀가 사람의 음성을 따라함이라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어, 철원에서 이제 아, 아가씨를 데리고 온 그 부모 형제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아가씨가 어, 집회 갔다가 귀신이 들어가가지고 어, 부흥회 갔다가 귀신이 들어간 거예요. 그때 부흥회 가기 전에는 그런 일이 없었대요. 부흥회 갔다가 귀신이 들어갔는데 우리가 피디 수첩에 나왔던 어, 그런 어, 재단이거든요. 근데 거기 갔다가 이제 귀신이 들어갔는데 거기 대표 목사님 목소리를 똑같이 내고 또 남자 목소리도 똑같이 내고 여자 목소리도 여자 목사님 목소리도 똑같이 내고 그 목사님 불렀던 그 찬송도 아주 백 퍼센트 똑같이 흉내를 내는 거예요. 이 귀신이. 우리 이제 저한테 이제 데리고 왔는데 그리고 애기, 애기 소리도 내고 어, 남자 목사님 축사 소, 축사 아주 똑같이 내고 또 그 여자 목사님 그, 어, 찬양하는 소리에 똑같이 내고 어, 그 설교하는 것도 아주 똑같이 해요. 어쩜 그렇게 아주 그냥 하나도 틀림없이 아주 목소리를 따라하는데 너무너무너무 신기했어요. 그리고 자기 부모 목소리 있잖아요. 아버지 목소리 똑같이 내고 엄마 목소리 똑같이 내고 형제들 목소리 아주 똑같이 내. 그래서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둬봤어요. 어, 언제까지 하나 이제 설교하는데 앉혀놓고 그 집 식구들 앉혀놓고 제가 설교를 하는데 갑자기 그 여자가 이제 목소리가 갑자기 굵은 목소리가 나오는 거야. 남자 목소리를 내는 거야. 남자 목소리를 내면서 목사님 음, 내가 누구 목사노라 하면서 막 축도를 하는 음성으로 막 이게 목소리가 막 남자 목소리를 내는 거야. 가만 내버려 둬봤어요. 또, 또 무슨, 또 한 번 해, 또 해보라고 그랬어요. 너무 신기해가지고. 또 하니까 여자 목사님 소리를 내는데 그 여자 목사님이 찬송하는 걸 아주 똑같이 해. 이 사람만 이제 이, 피디수첩에 나왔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마 제가 누구라고 하면 여러분 다 알 거예요. 그러나 이거는 어, 어, 여러분들이 간증으로만 들어야 되지. 너무 똑같이, 너무 똑같이 하고 너무 신기한 게 그 사람이 찬양하는 거 그 사람 몸짓까지 아주 너무 똑같이 해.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그 다음에 뭐를 똑같이 했냐면은 애기 우는 소리, 애기 우는 소리를 너무 똑같이 내고 애기가 이제 그, 어, 어, 애기가 이제 뭐, 애, 이제 애기가 말, 말 터진 목소리 그런 거 똑같이 하고 또 신기한 게 뭐냐면 자기 부모 목소리, 부모가 있는데도 자기 엄마가 옆에 있는데 엄마 목소리를 너무 똑같이 내는 거예요. 그, 그 엄마도 놀라는 거죠. 어? 자기가 하나 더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엄마 목소리 똑같이 내고 동생 목소리 똑같이 내고 아버지 목소리 똑같이 내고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그래가지고 계속 그냥 하, 나, 나는 너무 신기해서 계속 한번 해보라 그랬어요. 계속 막 한참 하더니 이제 또 멈추더라고. 그래서 뭐 할 거 없냐고 그랬어요. 또 똑같이 할 거 없냐고 그랬더니 강대상을 울-, 어, 설교하다가 말고 설교 멈추고 걔가 하는 그 아가씨가 하는 거를 항상 지켜봤어요. 그 예배 시간에 참석한 사람들도 다 지켜보고 저도 설교 중단하고 걔가 하는 행동을 지켜봤어요. 그들이 한참 똑같이 하더니 멈-, 멈추더라고요. 머리를 벅적벅적 긁으면서 멈춰. 얼굴도 엄청 예쁘게 생겼어. 그때 나이 걔가 한 스물두 살인가 그래, 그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그래서 그냥 다시 또 이제 내버려 두고 설교를 이어서 하고 통성 기도를 하고 그냥, 그냥 앉혀놓고 명령하고 기도하니까 소리를 벼락같이 지르면서 막 천둥 치는 소리를 막 하는데요. 그 속에서 막 우렁찬 막 남자 목소리를 막 그냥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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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주 뭐, 아, 아주 그 목소리 굵은 걸로 막 위협, 위협적인 막 그런 막, 예, 공격적인 막 발음을 나오는데요. 너무 놀랍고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때 이제 제가 명령하고 물리치기 시작했습니다. 그 귀신, 따라하는 귀신을 내가 명령했어요. 부모를 따라하는 귀신 떠나갈지어다. 어? 엄마를 따라하고 아버지 따라하고 목사님들 따라하고 축도를 따라하고 설교를 따라하고 뭐 애기 소리 따라하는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저주받고 떠나갈지어다. 그랬더니 명령했더니 막 거품을 막 퍼-, 거품을 막 토하면서 막 디글디글디글 막 굴르면서 막 거품을 배를 막 붙들고 막 토해 나가는데요. 야, 한 두 시간을 혼자 그렇게 토해 나가더라고요. 안수도 안 했어요. 그냥 명령했는데 막. 그리고 두 시간을 그래 토해 나가. 그러더니 눈빛이 정상으로 이렇게 돌아오고, 어, 사람이 좀 편안해 보이더라고요. 그, 그 이튿날 예배 드리러 오니까 내가 이제 항상 어, 교회에서 이제 철야하고 그래, 기도원에, 기도원에 있었던 일이거든요. 기도원에서 철야하면 이거를 이제 잠바를 입고 있다가 거기다 벗어놓고 나가기도 하는데 내 잠바를 뒤집어 쓰고 머리를 뒤집어 쓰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들어오니까 그때 이제 빨간 잠바를 이제 우리 딸이 회사 다녔을 때 입었던 직원 옷이거든요. 그래서 그 옷을 아까우니까 제가 이제 그 옷을 그냥 기도할 때 입었어요. 근데 그 잠바를 뒤집어 쓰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아니 너 왜 내 옷 가지고 뒤집어 쓰고 있냐 그랬더니 너무 무서워서 목사님 옷을 이, 뒤집어 쓰고 있으니까 무섭지가 않대. 그래서 뭐가 무섭냐 그랬더니 귀신들이 자기한테 들어오려고 막 이게 보인다는 거야. 근데 자기가 그 귀신을 못 들어오게 할, 해야 그 힘이 없어서 목사님 옷을 뒤집어 쓰고 있다고. 목사님 옷을 뒤집어 쓰고 있으니까 걔네들이 나한테 못 들어오니까 내가 무섭지 않아서 목사님 옷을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 쓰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그가 귀신이 들어가서 그런 행동을 알지만 본인의 그 마음도 있습니다.
얼마나 무서웠으면 목사님 옷을 뒤집어 쓰고 있었겠어요. 자기도 어, 어, 자기의 인격이 있고 자기의 본인의 마음도 있습니다. 귀신 들어가도. 다 이게 귀신의 음성 소리를 낸다 해서 본인의 마음이 없는 건 아니에요. 본인의 마음도 있는데 귀신이 자기한테 들어가려고 하니까 무서우니까 잠바를 이렇게 뒤집어 쓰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거를 보면서 아, 마귀는 아, 사람의 목소리까지 흉내내고 똑같이 행동한다는 거. 그리고 이 마귀 들은 사람은 어, 자기 본 마음도 있고 귀신의 그 어, 정체에 따라서 움직이기도 한다는 거를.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내, 내 자존감, 내 인생관, 내 심리관, 내 정신관, 이거를 마귀에게 뺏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어, 그렇게 마귀가 들어가면 자기 자존감 떨어지게 그렇게 마귀가 시키는 대로 어, 쓰임 받겠어요. 소리를 지르고 축도를 하고 남자 목소리를 내고 여자 목소리를 내고 부모 목소리를 내고 애기 소리를 내고 이런 이런 것에 얼마나, 그러고 나면 자기 자기 정신도 있잖아요. 그러고 나면 내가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 얼마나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겠어요. 그러나 어, 그를 어, 괜찮아 위로해주면서 이제 다시는 마귀가 못 들어가게 이제 신앙생활 잘하면 돼, 위로하고 평안을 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돌아오더라고요. 이 시대에 영분별의 은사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마귀가 예측 없이 들어오거든요. 그 사람은 은혜 받으러 갔다가 갑자기 마귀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부흥에서. 그러니까 부흥회 갔을 때 막 이렇게 쏟아져 나오잖아요. 귀신 쫓고 막 그래 막 쏟아져 나오잖아요. 그럼 쏟아져 나온 것이 어, 이게 의지가 약한 사람, 영의 영분별이 없는 사람, 그냥 무방비 상태에서 은혜 받으러 간 사람들이 그쪽으로 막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은혜 받으러 갈 때 무방비 상태로 은혜 받으면 안 됩니다. 항상 영의 경계성을 가져야 돼. 영의 경계성. 영의 경계성을 갖고 은혜를 받아야지, 무조건 그냥 다 받아들이다 보면 그 타인의 영 속에 들어갔던 그 귀신이 떠돌다가 그 명령에서 목사님이 내쫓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막 거품을 털고 그 빠져나가잖아요. 그러면 그것들이 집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집을 잃어버렸잖아요. 자기가 살던 집을. 그러니까 딴 집을 통해서 딴 사람한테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집회 가거나 귀신 쫓는데 성령 사역하는 데 가서 무방비 상태에 있다가는 이런 이렇게 이 아가씨처럼 귀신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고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은혜 받을 때 영분별의 은사를 가져야 되고, 영 무방비 상태에서 그런 자리에 갔다가는 잘못하면은 이렇게 정신 또라이로 귀신 들린 사람으로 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은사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거를 잘 목사님의 산마루무지개를 통해서 예, 이렇게 경계, 영적인 그런 어, 항상 은혜 받을 때도 분별을 해서 받아야 되고 어, 자기 영혼을 어, 경계를 해서 항상 어, 자기 영혼을 지키고 자기 육체를 지키고 귀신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무방비 상태에서 은혜, 은혜 받는 게 아니라 항상 방, 방패를 여러분들이 항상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 방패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분별력이고 어, 여러분들의 마음을 지키고 영혼을 지킬 수 있는 그런 방패를 항상 무장하고 은혜 받을 때도 어, 아무거나 막, 막 주워 먹고 아멘 아멘 하다가는 그 아멘 아멘에서도 뭐 진리가 있고 진리가 아닌 것도 아멘 하잖아요. 여러분 진리인지 진리 아닌지 이걸 구분해서 아멘도 해야 돼. 그래 아멘 한다고 무조건 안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근데 진리에 벗어난 것을 어, 구분 못하고 아멘 할 때 그 아멘 속으로 또 쑥 들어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 정말 좋은 이런 간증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영혼을 지켜주고 싶고 여러분들의 그 어, 심령을 지켜주고 싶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지켜주고 싶어서 이렇게 목사님이 이렇게 간증 내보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은혜 받으셨는지요? 여러분 은혜 받으러 다닐 때 정말 여러분들이 항상 무장하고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간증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항상 영적으로 충만한 신앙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